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뭔가 좀 어, 박스권에 좀 갇혀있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미국 관세 이슈는 다음 주면 조금 방향이 잡힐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같은 이런 박스권 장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굉장히 나이스한 매수 타이밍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미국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관세에 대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수익을 볼 수 있는 테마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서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요 한화솔루션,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는 우리나라 시장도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솔루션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관세라던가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던가 바이오, 이차전지, 리튬 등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단기 급등주, 바로 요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오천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삼천에서 삼천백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오천이 바로 갈 거다, 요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삼천오백에서 삼천칠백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몇 프로로 삼십오 퍼센트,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삼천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어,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팔월에, 작년 팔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거놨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사백 퍼센트 상승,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어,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유월 말 칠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구월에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백 퍼센트 넘었어요. 여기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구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만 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만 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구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천 퍼센트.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에이피알이에요. 에이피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피알. 엘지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이 위, 뷰티업계에서 이 위로 올라온 에이피알. 그러니까 시총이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팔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거만큼 오를 때 사십 퍼센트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요, 아, 삼백 퍼센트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삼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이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은 나요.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태양광에 대한 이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요거 햇빛 연금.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농촌에서 어, 태양광 발전으로 벌어들인 이익 일부를 지역 주민에게 나눠준다라는 건데, 사실은 남는 전력, 자, 잉여 전력을 한전으로 다시 보내서 한전으로 다시 보내서 받는 금액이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거를 늘려서 연금처럼 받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정책이죠. 저는 근데 이게 나쁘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왜냐면은 친환경 에너지의 비율이 올라간다. 친환경 에너지의 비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에너지 고속도로와도 좀 같이 엮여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다가 미국에서 자, 미국에서 관세 협상을 중국이랑 하고 있는데, 이거 구십 일 협정 맺었죠. 구십 일. 요 그 관세 협정을 맺었는데, 여기서 빠진 게 바로 뭐다? 바로 요 태양광. 요 태양광 덤핑 관세입니다. 자, 우회로 미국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에게는 삼천오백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 요거는 빠지지가 않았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뭐냐면 이 태양광 쪽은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 기회기 때문에 우리나라 태양광 기업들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다. 그리고 자, 트럼프 일 기 때도 취임을 하고 나서 이 태양광 관련주들 있잖아요. 태양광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던 걸로 봐서는 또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럼 결론은 뭐냐면 한국에서, 자, 한국에서도 굉장히 큰 이슈가 나올 수 있으며 미국에서 바로 요 관세 있죠. 관세. 이 관세 압박을 그나마 피해갈 수 있는 테마는 이 친환경 대장 테마인 바로 태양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는 겁니다. 이 태양광 쪽은 제가 계속해서 좀 팔로우하면서 관련 이슈들 나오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어, 한화솔루션 보겠습니다. 어, 뭐 뉴스, 이슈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던 간에 요 차트가 먼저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절대로 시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얘가 선, 후 뉴스 요겁니다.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 요 매수 타이밍을. 그러면 대시세 종목의 바닥에서 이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한화솔루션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정리해 놨는데 좀 복잡해요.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소파동, 중파동, 대파동. 그리고 쌍봉 나오고 바닥 찍고 올라가는 요 모양이잖아요. 딱 요 모양이에요. 파동이 딱 돌파가 되잖아요. 대파동에서. 그러니까 요런 차트를 딱 보면은 뭐가 보이냐면, 아, 요거 돌파만 되면 크게 나오겠다. 돌파만 되면. 그래서 요거를 계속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자, 소파동까지 계속해서 돌파가 어디서 하냐, 여기서 하냐, 여기서 하냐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소파동 돌파가 나오고 중파동 돌파가 나오고 대파동이 돌파가 나오는 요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바닥에서 잡는 게 더 좋다. 바닥에서 잡는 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지금 구간에서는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너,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금맥 차트를 딱 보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한번 짚어요. 그리고 언제 짚습니까? 여기 십일월, 십이월 작년이에요. 요렇게 금맥을 짚습니다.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면 신호가 와요. 세력들의 신호. 그러니까 요런 구간들이 뭐냐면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런 구간들이 뭐냐면은 바로 여기거든요. 요런 구간들. 요게 금맥을 터치하고 상승이 나오잖아요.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요런 개미 털기 구간이다라고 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보면은 차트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가다가 뚝 떨어졌다가 다시 딱 올라와요. 요런 구간에서 잡아내는 게 바로 뭐다? 금맥 차트다. 금맥 차트에서 잡아내는 게 개미 털기 구간을 잡아낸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개미를 터는 구간이구나. 세력들이 어디다? 요런 구간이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뭘 잡을 수 있냐면 우리는 여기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자, 제가 일봉상에서 막 이렇게 거놨잖아요. 이렇게 거놨어요. 소파동, 중파동, 대파동 돌파가 나왔다. 여기에서 잡아도 된다. 이거 백날 해봐야 여기서 잡는 요 타이밍 하나보다는 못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 금맥 차트에서는 쉽게 가볍게 그냥 눈으로 봐도 어? 지금 매수 타이밍이네? 이게 보이잖아요. 뭐 파동이 돌파가 되고 이런 것도 괜찮지만 요 금맥 차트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쉽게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 그러고 나서 파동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식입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요 파동의 돌파 구간이 여기거든요. 돌파 딱 하고서 딱 상승 나온다. 그러니까 항상 요런 구간에서는 상승이 나와줘야 돼요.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고요. 이런 구간에서는 항상 요런 신호가 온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항상 여기서는 사실은 저는 요런 구간들 오면은 그냥 눈 감고 매수하세요 라고 하거든요. 눈 감고 매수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보면 사실은 아, 여기서 바닥이구나 하겠지만, 자 보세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지금 요런 구간이기 때문에 아, 바닥이구나 하죠. 이거를 딱 당겨 보세요. 어때요? 매수 가능하세요? 일봉상 자리에서 이제 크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구간에서 십이월이면 여기거든요. 여기. 자, 여기서 매수 가능한가요? 요런 차트? 이거 매수 못해요. 이거 절대 못 들어갑니다. 절대 못 들어가요. 자, 소파동은 돌파가 나오죠. 이렇게 소파동 돌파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매수 못하지만 우리 금맥 차트에서는 딱딱 짚어주잖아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그죠? 그러니까 자, 여기거든요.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가서 요 구간인데 요 구간을 잡아주는 게 뭐다? 여기 금맥 차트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 되니까 간단하잖아요. 어, 간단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뭐가 나옵니까? 추세 전환이 나온다. 바꿔버리잖아요. 차트를 완전 돌려버리잖아요. 그죠? 요런 식으로 돌리는 차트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나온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거놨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종목은요, 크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여기까지 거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거놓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차트상 굉장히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차트 대파동까지 돌려놨기 때문에, 대파동까지 돌려놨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크게 돌려놓을 수 있다. 그러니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지만 사백팔십일 선은 찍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능성에 대해서, 확률에 대해서 우리는 잡아가야 되니까 지금은요, 시나리오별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지금 구간에서 잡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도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바닥은 아니지만, 정말 밑바닥은 아니지만 아직도 올라갈 자리가 이만큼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좀 매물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핀이 나올 수가 있다. 왜냐하면 물량 소화를 해야 되니까 물량 소화하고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시나리오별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요거 요 한화솔루션 핵심 자료를 따로 준비했는데, 자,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지금은요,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가 주는 게 맞죠. 왜냐하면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은 알려드렸고, 지금은 이 위에서 잡는 타이밍인데 여기서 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자, 올라갔을 때는 뭘 잡아줘야 되냐? 매도 타이밍이다. 그리고 내려왔을 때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줘야 된다. 사백팔십일 선 요 구간이 여기랑 겹치는 요 구간까지 해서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렇게 겹치잖아요. 이렇게 겹치는 구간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떨어졌을 때는 어디까지 떨어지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까지 다 나옵니다. 그러면 위에서 팔고 다시 밑에서 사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차트가 중요한 거거든요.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중요해요. 호재 정보들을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다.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 제가 올려놨는데 이것도 제일 중요한 게 매도 타이밍 잡을 때 좋거든요. 매도 타이밍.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어, 세력들의 신호. 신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딱딱 나오잖아요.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다. 이 금맥 차트 제가 설정 방법을 간단하게 넣어놨어요. 요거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요렇게 보여도 되게 쉬웁니다. 되게 쉽습니다. 뭐 차트 설정하는 거 뭐 여기 가서 뭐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요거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얘기 드려서. 그러니까 붙여넣기만 하면 되니까 요거만 제가 확실하게 좀 해드릴 수 있는 요 금맥 차트 설정 제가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넣어놨냐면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이거 삼성전자도 바닥에서 잡을 수 있었어요. 요거 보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요, 요 종, 요 설정은요, 요 차트 설정은 어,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수 있다. 요게 가장 큰 특징이다. 여기서 요만큼만 상승해도 우린 삼십 퍼센트 먹는 거거든요. 왜 이거 먹고 다른 종목도 다라, 다른 종목 갈아타면 돼요. 근데 자 보세요. 얘는요 여기서 잡았어요. 자 올라갑니다. 어 중파동 돌파했네. 어, 팔면 안 되겠다. 자 그리고 바닥을 잡아요. 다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찍고 올라가요. 어 대파동 돌파네. 이건 무조건 시세 크게 나오겠다. 이걸 딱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요거는 제 텔레그램 방에다가 텔레그램 채널에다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거 그거까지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계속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제 연락처 좀 따로 이렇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쪽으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한솔 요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요 핵심 자료는 벌써 넣어놨어요. 그래서 한솔 요렇게 저한테 한화솔루션이다. 그래서 한솔, 그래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이랑 정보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따라오셔서 돈 좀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많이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또 하나 준비한 게 뭐냐면 요거 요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이다. 이 검색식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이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미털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로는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대시세의 시점을 잡아내 드릴 겁니다. 대시세 시점. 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종가 베팅 종목이에요. 종가 베팅 종목. 다음날 수익 바로 내실 수 있는 이건 뭐 좀 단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단타 종목들도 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자, 요렇게 한솔 한화솔루션이다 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